안녕하세요, 데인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Instagram에 피씨방을 촬영할지 편의점을 촬영할지를 올렸는데 편의점이 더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 새벽에 잠도 안 오고 해가지고 그 편의점이나 한번 촬영을 갔다 오려고 해요. 그 편의점은 이제 한국에는 CU, 지에스, 뭐 세븐일레븐 등등 되게 많은 여러 가지 편의점들이 있는데 이제 저희는 씨유로 가볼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있는 어떤 게 있는지 그런 식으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국 시간은 세 시 사십 분이고요. 아무튼 한번 가서 다 쭉 둘러보고 맛있는 거 있으면 사가지고 와서 먹고 그러도록 할게요. 쉬쉬. 빵, 도시락, 우동류, 소세지류, 그리고 마실 거. 다양한 라면들, 술 마실 거 마실 거, 아이스크림과 냉동음식, 집안용품. 안녕하세요. 이제 그 CU 편의점에 가가지고 좀 적당히 먹을 걸 사왔어요. 이거는 일본에서 유명한 거라는데 오리지널 모찌롤 초코고요. 제주 흑돼지 두루치기 김밥. 아, 참고로 이거는 한 삼천 원 정도 하고 이 김밥은 이천이백 원 정도고요. 여기 자이언트 떡볶이, 이게 한 이천오백 원 정도 할 거예요. 그리고 이게 mac and cheese는 이제 아마 Brazil에서도 많이 드실 텐데 한국에서 이게 편의점에 팔아가지고 이렇게 조그맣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치즈 스틱인데, 아, 스틱 치즈인데 이게 아마 한 천삼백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천이백 원, 천삼백 원. 한국에서 이게 꽤 비싸요. 그리고 이거 마실 걸로는 덴마크 드링킹 요구르트 플레인 맛, 이게 한 천오백 원 정도 할 거예요. 이게 저렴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과자, 꽃게랑, 그래서 지금 합쳐가지고 이게 다 하면은 지금 한 만 사천 원 정도인데 예, 제가 다 먹을 건 아니고 친구가 옆에 있어가지고 친구랑 같이 먹을 거예요. 친구는 성민인데 오늘은 지금 팔만 나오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잘 봐주시면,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 일단 이렇게 세팅을 하고 있는데 이제 김밥 같은 경우에 전자레인지 돌렸고요. 그리고 이제 떡볶이랑 mac and cheese에는 물을 넣을 거예요.
얘는 삼십 초였나?
뜨거운 물이 들어가겠습니다. 이 치즈를 여기에 넣는 거야.
스트링 치즈 찢어서.
스트링 치즈를 찢어가지고 이 떡볶이에 넣을 거예요. 그리고 떡볶이를 전자레인지에, 그러니까 이거를 떡볶이에 넣은 상태로 전자레인지에 돌리면은 치즈 떡볶이가 됩니다. 오래 해야 되는구나. 일단 mac and cheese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김밥이랑 같이 먹을게요.
아, 지금 먹으면 좀 삼 초 있다 먹으면 부드러워진대.
딱, 음. 들어갈 거야.
더 올려줄게.
잠깐만. 내 젓가락 실력에. 김밥과 mac and cheese. 아! 떡볶이가 왔어요. 그 저희가 직접 작업을 한 치즈 떡볶이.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면은 괜찮아? 자, 이제 이 녀석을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꽃게랑이 남았지만 이거는 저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겠네요. 음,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는 최대한 여러 가지로 컨텐츠를 계속 지속적으로 업로드를 하려고 하니까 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Hope you guys enjoyed it. Um, obrigado. Ciao, ciao.